10월 13일 글로벌 증시 뉴스 속 수혜주, 리스크, 인사이트를 찾아보실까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트럼프의 중국 고율관세 위협으로 나스닥이 3.6% 급락했습니다. 엔비디아는 4.8% 폭락하며 빅테크 시총 1100조 원이 하루에 증발했죠. 이럴 때는 미국 빅테크 ETF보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같은 국내 반도체주를 주목하세요. 실제로 코스피는 3,600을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SK 하이닉스는 창립 42년 만에 주가 42만 원을 돌파했고, 그룹 시총은 420조에 달합니다. 삼성전자 역시 반도체 훈풍을 타고 급등세입니다. 미중 갈등으로 미국 반도체 주가 타격받을 때 한국 반도체 주는 샌드위치 속 치즈처럼 수혜를 받는 구조입니다. 단 달러환율이 1,430원까지 치솟으며. 외화 부채 많은 기업은 리스크가 커지고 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는 AI 경쟁 본격화로 3분기 실적 기대감이 높아지는 중입니다. 본 내용은 참고용이며 글로벌 시황에 따라 본인 책임으로 적용하십시오. 외인, 기관보다 한번더 생각하십시다. 에이스2025 내일 뵙겠습니다.